오, 비누기차다. 이건 뭐야? 너무너무 귀여운 오리 인형이야. 꽥꽥꽥꽥. 주세요. 꽥꽥꽥꽥. 엄마 오리랑 애기 오리. 꽥꽥꽥꽥꽥꽥. 엄마 오리, 애기 오리, 우리 수영장에서 같이 수아랑 헤엄쳐. 우와, 박수! 엄마 오리도 붙여주세요. 어디가 또 붙여졌어? 헉, 이거? 아니야. 우리 먼저 그러면 다 씻었으니까 수건으로 자! 수아 여기 닦아주고 머리도 닦아주고 수건이야. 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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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치. 여기에 예쁜 수건을 하마 닦아줄 수 있게 수건을 붙여주세요. 수건 붙여볼까 엄마랑. 뭐에 꽂혔는데? 여기는 스티커가 없는데? 어떡하지? 그 다음에 우리 수아가 제일 좋아하는 빗! 빗으로 머리를 엄마 머리. 오, 이렇게. 엄마 머리 해줄 거야. 옳지. 이렇게. 아이고, 시원하다. 예쁘게 됐어요. 빗. 빗. 하마가 수건을 아, 이게 마차래. 수건 마차를 탔네. 달려라, 달려라, 딱딱딱. 달려라, 달려라.